네, 오늘 저녁은 군만두를 좀 준비했습니다. 잘 익었죠? 그리고 김치 볶음밥을 좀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들기름도 좀 준비하고. 다 익은 것 같은데요? 노릇노릇해졌네요. 네, 김치 볶음밥을 준비하겠습니다. 돼지고기도 좀 하고요. 볶음밥도 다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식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볶음밥을 했는데 맛을 한번 봐요. 퍼드릴게요.
사람이 차 조심하는 세상 말고 차가 알아서 사람을 조심하는 세상.
조그만하고 너무 많은데.
아니, 밥은 하나밖에 안 했어. 그래서 많은 양이 아니야.
자율주행 등 다양한 산업의
조그만
됐어요?
진화를 위한 SKT AI 반도체. SKT의 AI는 어디에나 있다.
됐죠?
AI2
그 정도는 드실 수 있죠?
몰라, 먹어봐야지 뭐.
네, 한번 먹어봐요. 됐어요? 됐어요.
한국인의 관절 건강.
이쪽으로 놓고 요거는 군만두도 좀 드셔보시고. 자, 한번 드셔보실래요?
치질로 고생했는데 이제 걱정 없어요.
아니, 볶음밥이 돼지고기 기름이 들어가서 맛있어요.
좋아졌어요.
뜨거워요.
각자의 자리를 지켜준 당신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
먹어볼까요? 만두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 야, 만두 괜찮아요. 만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주 맛있어. 만두 가져가.
이건 비타민C.
이 만두는 맛있네.
소리 건강한 비타민C 가득 새로운 제로.
한국인의 관절로 태어난
아, 막걸리는 맛있다. 아.
민족 답게. 우리의 관절은 마르고 닳도록 살아왔다. 한국인의 관절 건강 이제 관첼과 상의하세요. 관절엔 관첼.
9년 연속 판매 1위. 판시딜을 만나면 덜 빠지니까 자신감이 살아요.
굵어지니까 볼륨이 살아나요.
풍성해지니까 스타일 살죠. 덜 빠지게, 굵어지게, 풍성하게.
탈모 관리의 역시 판시딜. 풍성.
맛있네.
불후의 명곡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괜찮아요?
음, 먹을만하네.
먹을만해요? 먹을만해. 만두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이렇게 비벼 먹으면 뭐 먹을만 하죠, 그죠? 이 정도만 하면 김치가 또 있으니까 우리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음,
원래는 계란 후라이로 할까 했어요. 그러다 고기가 남은 게 있어서 고기로 이제 넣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고기 기름 들어가니까 좀 고소하지. 음, 음, 전화 온다. 네.
김치냉이던데.
예. 파도 좀 쓸어 넣었어요.
그래 말이야.
음,
나의 시간이 천천히 흐릅니다. 다이어트 우라노스.
박차를 가해야 할 인생의 결정적 순간.
음,
도경을 최대로 쓰다. 천목. 결정적 순간 힘의 원천이 되다. 정관장 천목.
음. 아, 시원하네.
모든 게 변화하는 시대. 타이어는 어디까지 왔니?
집에만 있으니까 밥을 많이 못 먹어.
맞아.
뭐 바깥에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지속 가능한 발전.
배가 안 고프잖아.
음. 낮에 사실 우리 라면 먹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라면 하나 먹었는데,
음.
잇몸 염증에 좋은 생약성분 함유.
인사돌 플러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당신의 일상은 변화의 연속이니까.
아, 시원하네.
당신을 위해 끝없이 움직여줘요. 일상 당신답게 지키다 삼성화재답게 삼성화재.
아, 제주일자?
애기들이 막 크면은 밥을 많이 먹는데.
그래요?
어.
한참 끌 때는 그렇지.
한창 클 때는 막 초등학교, 중학교, 막 고등학교 때는 막 우리도 엄청 먹었잖아요.
음, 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꺼져.
음.
막.
뛰노니까.
음. 우리 직원도 자기 애기들 막 등치가 크니까 응? 하다 보면 막 다 먹어 치운대요. 제이도 그럴 거 아니야.
그래요.
그죠? 제이도 키가 큰데다가 막 운동을 하니까 막 먹어댈 거 아니야.
음.
어른들 먹는 것처럼 먹잖아요.
사람들은 항상 좋은 일만 기억하죠. 하지만 인생은 계획대로 되나요? 생각지 못한 질병, 갑작스러운 사고에도 당신을 지켜주는 현대해상. 당신 인생에 꼭 필요한 플랜. 마음이 합니다. 현대해상.
아, 시원하다. 그래도 잘 드시네?
맛있겠네.
맛있겠어요?
음,
<laughs> 이거 전문가한테 또 맛있다는 소리를 듣네, 다 듣네. 아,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네.
그럼.
그죠? 아, 이게 김치하고 밥 하나밖에 안 넣었어, 막.
음.
두 개 넣은 게 아니야. 두 개 넣었으면 우리 못 먹을 뻔했어요.
못 먹어, 못 먹어.
엄청 많을 뻔했어. 그 대신 고기도 좀 들어가고 들어가긴 들어갔지. 야, 이거 만두 더 드세요. 엄마, 만두 더 드세요. 아우, 만두 맛있네, 이거. 만두도 맛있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하죠. 군만두 맛있었죠?
음, 음,
군만두 괜찮았고 또 돼지고기를 넣은 김치 볶음밥 괜찮았어요?
그것도 맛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은 이거로 마칠게요.
예,
네. <laughs> 소강자 여사님 만족하십니까?
잘 먹었어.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맛있게 잘 먹었네.